박수 치신 분들은 돈부터 꺼내라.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훈아 영영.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오베라 해도 아니.
영원 영원 내가 살아남고 아내가 죽어도 영영은 잊을 것.
이제 새끼 하지 마라. <laughs> 기분 나쁘다. 듣는 새끼. 아, 아, 내 생전에 곧 살다 보니 좋은 일도 있사오니 슬픈 일은 다 버리고 좋은 일만 생각하고 영원히 가정가정에 행운이 행운이 오시길 여기에 있는 덕진이가 비오고 박상철의 우리 엄마 한 번 더 어버이날 맞아서 우리 엄마 보고 싶어요. 어떻게 이렇게 아들 낳으면 이렇게 길바닥 그지 저녁으로 만들어놔가지고 내가 아유 힘들어. 아유 우리 엄마. 엄마. 어머니 우리 엄마 못 사오래. 살아생전 효도치 아니 돌아가신 이후에 어머니 건강하세요. 진짜 눈물 나오고.
먼 고향 우리 엄마 고향 괜스레 눈물이 나요. 살아생전 두려운 자식 못난 자식 걱정에 천한 수 떠놓고 잘 되라고 빌다 울었던 그 품속 그리워라. 배를 뜨고 까치가 울면 서린 눈 바라보면 살아생전 불효한 자식 못난 자식 걱정해. 정한 수 떠놓고 잘 되라고 빌던 우리 엄마 그 품속 그리워라.
제 이 노래가 여기 계신 우리 인물님들 마음속에 부모님을 한번 생각하는 그 노래였으면 좋겠습니다. 잘하십시오. 어버이날이 내일 모레지만 건강하시고요.
먼 고향 우리 엄마 고향 맹세 눈물이 나요. 살아생전 불효한 자식 못난 자식 걱정해. 감사합니다. 정한 수 떠놓고 잘 되라고 빌던 우리 엄마 그 품속 그리워라.
고맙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건강, 아버지 건강. 아버지 노래를 부를 걸 괜히 그냥 어머니 노래를 부르. 나이 들면 야 빨리 저 세상으로 가야지. 아이고 내가 이걸 저걸 안 보려고 저기로 간다고 얘기해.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나는 4차로 대로변에서 굉장히 굉장히 몸이 불편한 어머니가 한 내 생각 한 90은 돼 보이더라고. 백발이 샹샹한 어머니가 4차로 대로변 얼마나 길어요. 엄청 크고 거기를 지나는데 나는 건너자마자 어머니 걱정돼서 부축하고 갈까 이렇게 생각했다가 에이 어머니가 알아서 늘 다니시니까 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세상에 나 깜짝 놀랐어요. 어머니. 내가 어머니의 그 초능력 같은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는지 내가 완전 놀랬잖아. 대로변 걷는데 몸이 얼마나 불편해.
아, 이렇게 건너시는데 얼마나 그래. 근데 저기 빨간불이, 아, 이제 파란불이 깜빡깜빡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세상에 중간쯤 오니까 빨간불로 딱 변하는 거 있지. 얼마나 놀래. 그래. 어머니 어떻게 됐냐. 세상에 어머니가 이렇게 불을 계속 보다가 빨간불로 변하니까 양쪽 사이드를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다가 나중에 이렇게 걷더니만 나중에 좀 늦으니까 이걸 이렇게 짚고 막 뛰고 이렇게. 와, 나 이 지팡이가 그런 역할을 하죠. 와, 굉장히 빠릅니다. 이걸로 짚고. 아니, 지렛대요. 그거. 중력의 힘을 버티지 못해서 나이가 들면 팔다리 어깨 무릎이 다 아픕니다. 이렇게 굽잖아요. 저희 어머니도 이렇게 굽었는지 모르고 이걸 사줬는데 저희 낮에도 얘기했는데 이거는요 아들이 사주는 게 아니랍니다. 자식이 사주면 안 된대. 왜? 이렇게 걸으면 항상 자식이 사준 거라 이게 자식 같은지 앞서간대. 앞서가잖아. 나를 항상 앞서가니까 자식이 사주는 게 아니랍니다. 자식들이 혹시나 앞서갈까. 그게 부모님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내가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작년 5월 8일 날 어머니한테 이 지팡이를 선물해드렸는데 어떻게 우리 어머니 그걸 알았는가 봐요. 네가 사주면 어떡하냐 나 뭐라 하시더라고. 근데 아침에 마시려고 하는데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내가 한 번 더 깜짝 놀래. 우리 어머니가 이게 자식이 앞서가는 줄 아니까 어머니가 허리를 꽉 펴더라고. 그러더만 이거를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걷는 거지. 내가 진짜로. 그래 우리 어머니 지금 꼿꼿하게 서가지고 다녔죠. 기가 막혀. 진짜 성격이 굉장히 완고하시다. 이 새끼 말 더럽게 만들고. <laughs> 아니 혼자만 했어요. 나 그래서 나훈아 영영 형님 하려고 그랬어요. 저렇게 내가 내 오라버니 부를게. 형님 나훈아 영영 디스코로 준비했어. 저렇게 형님 나 형님한테는 혹시나 뭐 노래 시키고 돈 10,000원 받으려고 안 그래. 형님 혹시 팔찌 같은 거 하나 던져주라. 난 현금 말고 그 팔찌 좋다. 아니 반지라도 좋아. 이거 좋다. 이거 두 개 있는데 하나만 줘. <laughs> 이거는 식구들하고 안 나눠요. <laughs> 알았어. 동영상? 그러면 반지하고 이거 팔찌 안 주라면 10,000원이라도 줄 거예요? 아니 줄 거야 안 줄 거야? 그러면 돈이 있는지 확인하게. 한번 봐요. 돈만 씨발 6,000원 나왔네. 6,000원, 6,000원 할게. 형님 뭐 돈이 뭔 중요하겠어요. 그럼 내가 6,000원을 재드릴게요. 아마 1절하고 끊길 것 같아요.
아니 오늘 밤에 비와 빨리빨리 하고 끝내야 돼.
아, 오늘따라 비 온다. 알았어 이 새끼야. 아, 알았어 형님 가만히 있어. 내가 할게. 아, 나 영영 할 거야.
팔아야지 그렇지.
이걸 해야지 이걸.
얼른 역 팔아야지.
에? 무슨 엿을 팔아요 엿을 지금.
이래서 시간 다 가는 거.
그래 엿을 무슨 엿을 팔아. 이거 끝나고 팔 거예요.
열심히 한다 생각하지 하나씩 사주겠지. 팁도 주는데. 나 이거 하고 난데 여달아 팔 건데 괜찮겠어요?
예.
3,000원, 5,000원, 지금 야간 공연은 5,000원, 진짜 최하 5,000원 사주세요.
말은 빨리 빨리 빨리.
이 새끼 말 더럽게 많네. 자, 진짜 하나 사줘요? 사주실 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치신 분들은 돈부터 꺼내라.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훈아의 영영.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오베라 해도, 아, 아니고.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도 너를 잊지 못하고 아무도 잊을 어찌하면 좋을까. 세월 가다 아주 너를 잊지 못하. 감사합니다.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다. 영원 영원 내가 사랑할 거야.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은 잊을 거야. Come on, let's go. 잊을 수가 없어. 영원 영원. Come on. 내가 사랑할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니 내가 죽어 영영 못 잊을 예. 나 그럼 오라버니, 저 형님 오라버니 있는 거 제가 노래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6,000원 줬기 때문에 자 6,000원씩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입가에 한 번이라도 미소가 지면 하루가 오는 세월이 비껴가는 겁니다. 하루가 즐거워지면서 하루가 더 젊어지는 겁니다. 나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젊어지게끔 만들어 드렸고 나 3,000원씩 값어치 했다고 생각해. 그쵸? 박수 한번 주세요 나한테. 고마워. <laughs> 오라버니, 오라버니, 오라버니. 나를 사랑하시던 정말 그러시더니 구름하고 빛나는 얼굴 어디 올라와 보던 나를 사랑하시던 정말 행복하여서. 씨발 나를 찍으려고 안 했구만. 스마 승질나 씨. 새끼 그냥 나쁜 놈의 새끼. 오라버니 어깨 기대어 볼래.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남자라서 행복해요. 절치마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Come on, let's go! 오라버니 어깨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남자라서 행복해요. 우리 누이 사랑 만나 말해줬어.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나 발에 갈 거야. 내 손에 잡은 것이 마음. 우리는 늙어가는 게 아니고 뭐죠? 익어가는 거예요. 발에 한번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누가 그랬어요? 고마워요. 혹시 돈 있으면 나 데리고 살래요? 매일 이렇게 해줄 건데. 고마워요. 내 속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에 내 삶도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사막을 걷는다고 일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 행복하자고요.
가사가 슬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한마디 해준다면 사막을 건넌다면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하는 사람 그대뿐입니다.